안녕하세요 스둥이들. 저 네일 붙였어요. 나름 괜찮지 않나요? 이거 붙였는데 속에 먼지가 좀 붙긴 해도 이뻐서 마음에 들어요. 택배가 도착했어요. 제가 아트박스에서 스티커 사서 폰꾸하고 그랬는데 여기서 십오만 원어치 지원해주셨어요. 짜잔! 오늘 이걸로 다꾸랑 폰꾸 다 해볼게요. 중간중간에 이벤트도 있으니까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폴꾸 프레임도 보내주셨더라고요. 왼쪽 confetti, 오른쪽 동물 스타일이 있는데 전 곰돌이 좋아하니까 이거 먼저 볼게요. 곰돌이 컬러별로 있는 거랑 토끼랑 꽃 프레임이 있네요. 이거를 폴라로이드 사진이랑 이렇게 껴두면 예쁘겠어요. 핀셋은 두 가지가 있는데 핑크는 삼천 원짜리고 이렇게 뾰족해요. 이 브라운 핀셋은 모양이 특이해요. 얘는 삼천오백 원이에요. 정밀하게 수정할 때 쓰는 건가 봐요. 비교해보면 이렇게 다릅니다. 다음은 실 스티커인데 와, 양이 어마어마해요. 대충 보면 홀로그램 스타일이랑 정원에 있는 듯한 분위기의 홀로그램, 얘도 홀로그램인데 파스텔 톤이라서 완전 제 취향이고 뭐 거의 다 홀로그램 위주로 있네요. 오로라 필름 레드, 홀로그램 꽃, 홀로그램 confetti, 홀로그램 곰돌이, 홀로그램 오리. 오, 이거 완전 마음에 드는데요? 오로라 도형 무늬, 과일 먹는 곰돌이, 색칠하고 노는 곰돌이, 키치한 느낌의 글리터 스티커도 있어요. 실물 진짜 예뻐요. 이것도 예쁘네요. 바디는 투명하고 홀로그램 테두리, 얘는 바디 그라데이션에 테두리 얇게 홀로그램. 거의 다 이천 원에 두 장씩 들어있어요. 얘네는 전에 아트박스 구경 갔을 때 제가 구매했던 건데 월간 플래너랑 숫자 스티커, 댕댕이 낱장 스티커, daily like, 플래너에 포인트 주는 미니 메모지, 화살표랑 각종 모양의 스티커, 이 스티커도 겹쳐요.
얘네 말고 잘 쓴 스티커들이 있는데 바로 얘네예요. 다이어리에 이미 잘 쓰고 있었는데 보내주신 거에 포함되어 있어서 좋더라고요. 다음은 팔천백 원에 아홉 장이나 들어있는 팩이에요. 예쁜 홀로그램 스티커들이 다양하게 들어있어서 좋고 이것도 홀로그램 스티커 아홉 장 있어요. 어디 보자. 컨페티, 곰돌이, 숫자, 체크리본, 병아리 등 유용한 스티커들이 한 방에 들어있습니다. 핑크 봉투에는 컨페티, 무지개, 별, 장미, 나비, 풍선, 한글, 알파벳. 얘네도 너무 귀엽네요. 폰꾸하기에 좋을 것 같아요. 마테 종류는 다섯 가지 보내주셨고 고양이랑 벚꽃이랑 곰젤리랑 동그라미 스티커, 홀로그램 하트 스티커.
Drifting on the ocean, sometimes I pass by an island, but there's nothing there for me. I move on as the wind blows, hoping to wash up on that shore, and the sand will hold me. Blue, the water and sky, reflection in my eye, and it's true, so true, that my life, that my life is a seaside, is a seaside, is a, is a seaside, is a seaside, is a seaside, is a seaside, is a seaside. I move along as the birds sing, running from the dark clouds and hard rain. I miss you, your colors, I feel like I'm going under. I'm coasting on a riptide, thinking about your love every day and night. I can't sleep when you're gone. Blue, the water and sky, reflection in my eye, and it's true, so true, that my life, that my life is a seaside, is a seaside, is a, is a seaside, is a seaside. Blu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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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 water and sky, The water and sky. Blue, blue, blue. The water and sky, the water and sky.
Is a seaside. Is a seaside. Is a seaside. Is a seaside.
Blue.
오늘 이렇게 네 가지 폰꾸를 해봤는데 재밌게 보셨길 바라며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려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